네, 이번 강의에서는요, 아주 간단한 회로라고 생각할 수 있는 저항 하나, 여기 N타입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이 저항체 하나 하고요. 그다음에 메탈 도선으로 연결한 여기 독립 전압원 하나를 연결해서 간단한 저항, resistive 네트워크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뭐 당연히 V는 IR이라고 하는 옴의 법칙을 써서 얼마든지 여기 흐르는 전류가 이 저항값이 얼마고 전압원이 예컨대 뭐 0.7V면 손쉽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수업에서는요, 보다 더 깊숙하게, 깊이 있게 어떻게 전자가 이동해서 어떻게 전류를 흘려 그 전류의 흐름을 만드는지 조금 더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기 작성되어 있는 문장을 읽어보면요. 전하 마이너스 Q를 가지고 있는 입자, 전자죠. 뭐 그냥 자유전자. 그 자유전자의 potential 에너지는 연관되어 있대요. Electrostatic potential, 정전기 potential, 전압입니다. 결국은 potential 에너지, 전자가 가지고 있는 N형 실리콘 소자 내에 자유전자가 가지고 있는 potential 에너지는 걔가 가지고 있는 electrostatic potential하고 연관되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potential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다시 식을 쓴다면 이렇게 정리가 될 텐데 이 위치 에너지라고 했던 potential 에너지는 앞서 EC-E reference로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입을 하고 마이너스 때문에 넘어가서 마이너스 플러스 바뀌어서 이렇게 식을 일단은 정리를 해 봤습니다. 그 다음 여기 이 내용을 뒤에 계속해서 강의할 텐데요. 여기서 이제 한 가지 가정을 하는 게요. 이 N형 실리콘의 좌측에 0.7V, 우측에 0V 이렇게 0.7V의 전압차를 줄 텐데 여기서 한 칸 한 칸 한 칸 이렇게 들어가면서 전압 강하가 일어날 텐데 그 전압은 균일하게 감소한다. 이렇게 해서 균일하게 linear하게 전압이 감소되는 모습을 가정하겠다라는 걸 옆에다가 한 번 더 그림으로 표시했습니다. 그 다음 나오는 슬라이드 계속해서 앞서 본 저항 네트워크 저항 여기 저항이 하나 연결되어 있는 회로이고요. 거기에 potential drop은 왼쪽에서부터 오른쪽까지 균일하게 이루어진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뭐 굳이 이거를 뭐 수학적으로 설명을 하자면 이렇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균일하게 R 값의 5분의 1씩 뭐 이렇게 R 나누기 5, R 나누기 뭐 이런 식으로 할당이 되어 있다. 뭐 이런 개념입니다. 달리 말하면 uniform하게, homogeneously하게 N형 반도체가 도핑이 되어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럴 때 이 N형 실리콘, 즉 저항체 내부의 이 전기장, electric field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면 전기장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전압차의 미분한 값에 마이너스를 붙인 값입니다. 저것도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 예를 들어 여기를 x equal 0이라고 하고 이렇게 가는 방향을 x가 양수인 방향이라고 합시다. 이쪽이 플러스 이쪽이 마이너스라서요. 즉 V high, 이쪽은 V low라고 해서 이쪽 방향으로 높은 데서 낮은 쪽으로 전기장이 만들어져 있다고 합시다. 이 지점의 X 위치는 뭐 거리 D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전기장은 델타 V, 전압의 변화량과 거리의 변화량에 비례를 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걸 이제 수학적으로 한번 써봅시다. 전기장은 이 변화량이니까요. 생각해보면 변화량이라는 건 수학적으로 나중 빼기 처음의 값입니다. 그래서 여기 위치에서 볼 때 처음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나중이니까요. 나중의 전압값인 V로 낮은 전압값에서 처음의 전압값 V high를 빼면 될 겁니다. 그 다음 X의 변화량은 나중의 위치니까 이쪽이겠죠? 아까 전에 거리 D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처음 위치는 X equal 0입니다. 빼기 0. 자, 이렇게 쓰고 나면요. D 빼기 0은 당연히 0보다 크겠죠. 근데 VL 빼기 VH의 값은요. 낮은 전압에서 높은 전압을 뺐으니 음입니다. 근데 전기장이 만들어지는 건 여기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높은 전압에서 낮은 전압으로 이 방향, 즉 양의 전기장 값을 가집니다. 근데 여기는 계산을 해봤더니 음입니다. 그래서 부호를 맞추어 주기 위해서 앞에 마이너스를 하나 붙이면 정확하게 수학적으로 전기장은 마이너스 델타 V 델타 X가 될 거고 이것을 미분의 형태로 써주면 dV dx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부분 잘 이해가 될 겁니다. 앞으로 꽤 많이 쓰일 테니까요. 특히 트랜지스터, 다이오드 이런 비선형 부품 소자에 대해서 앞으로 공부하게 될 텐데요. 특히 다이오드 공부하다 보면 이 정전기 해석할 때 이거 계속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전기장은 포텐셜의 변화량이 마이너스를 붙인 겁니다. 자, 그 다음 앞선 슬라이드에서 potential V는 어쩌고저쩌고 식을 하나 썼었죠. 잠깐 다시 돌아가면 네, 이 녀석입니다. V는 1 나누기 Q reference 빼기 EC. 여기다가 V는 1 나누기 Q에다가 E reference 빼기 EC였습니다. 자, 이 녀석 V를 여기에 대입을 하고 X에 대해서 미분합시다.
먼저 Q분의 1은 상수니까요. 그냥 앞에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reference는 뭐죠? 이거는 X 방향에 따라 바뀌는 값인가요? 아니에요. 그죠? 상수값으로 하나 정한 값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미분하면 그냥 0입니다. 자, 그럼 남는 건 여기 마이너스와 EC를 X에 대해서 미분하면 되니, 네, EC X에 대해서 미분한 건 여기 있고요. 이 앞에 마이너스는 여기 앞에 있는 마이너스랑 만나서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equation을 한번 보면, 아, 전기장이라고 하는 건 어디서요? N형 실리콘 소자 내에 양단의 전압차를 줘서 전기장을 만들었을 때 이 전기장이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됐냐면 요겁니다. 요거. Conduction band의 edge를 X에 대해서 미분했을 때 그다음 1 빼기 Q 상수만 하나 곱해가지고 전기장이 얻어져요. 그걸 다른 말로 하면 우리 실리콘 소자가 있을, 그 실리콘 재료 이게 하나 있을 때 벤 다이어그램을 요 X 방향에 따라서 그려보세요 하면 그냥 쫙쫙 평행선 두 개 그었었죠. 근데 그때 공부할 때는 시편 하나가 있으면 여기에 양단의 전압차를 줬었나요? 안 줬어요. 그냥 thermal equilibrium 상태에 놓여 있는 N형 실리콘 소자가 있다라고 할 때 이 X 방향에 따라서 밴드 다이어그램을 그려보면 뭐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때 이 EC를 X 방향에 따라서 미분해 봅시다. dEC dx 어떻게 되죠? 0이죠. 그럼 전기장은 어떻게 되죠? 네, 1 over Q에다가 dEC dx니까 대입하면 0입니다. 전기장이 없어요. 이쪽으로 전기장 없어요. 왜 없죠? 제가 이거 그냥 thermal equilibrium 상태에 가만히 놔뒀잖아요. 그래서 한번 요약을 하자면 어떤 실리콘 샘플이 있습니다. 그냥 thermal equilibrium 상태에 놓여 있으면 X 방향을 따라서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 쫙쫙입니다. 이 말인즉슨 밴드가 이렇게 휘어짐이 없다. 밴드에 휘다, bending, 꺾임이나 휘어짐이 없는 거죠. 왜냐하면 thermal equilibrium 상태니까요. 하지만 지금 여기 강의 노트에서는 시편에 이 뭐 N형 시편이 사실상 저항 역할을 한다면 0.7V라는 전압차를 좌우에 준 겁니다. 그렇다면 네, 시편의 X 방향을 따라서 밴드 다이어그램을 그린다면 내부의 전기장이 반드시 0이 아닌 값이 존재하니 이 밴드 다이어그램의 EC dx, 즉 conduction band edge의 X 방향에 따른 기울기는 절대로 0이 되어서는 안 될 겁니다. 결국은 우리가 앞서 공부할 때요. 이렇게 시편 N형 실리콘 하나 그대로 두고 X 방향에 따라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 그냥 쭉쭉 그으면 끝났습니다. EC, EV. 하지만 이 위에 있는 그림과 같이요. N형 실리콘에다가 전압을 인가하게 되면 이 X 방향을 따라서 벤 다이어그램 그리는 일은 달라져야 될 겁니다. 어떻게 달라지면 될까요?
자, 이쪽이 플러스, 이쪽이 마이너스니까 이쪽을 0V라고 한다면 여기에 0.7V를 넣으면 됩니다. 근데 에너지 밴 다이어그램에서 올라가는 방향이 전자의 에너지였죠. 내려가는 방향은 뭘까요? 우리 앞서 이런 공부했습니다. 전자의 에너지는 마이너스 QV다. 그 말은 내려가는 방향이 나타내는 물리적인 의미는 전압입니다. 어디서요? 에너지 밴 다이어그램에서 마이너스 Y direction으로 내려가는 방향은 전압이 증가하는 방향에 매칭이 됩니다. 고로 이 N형 실리콘에서요, 여기 엣지 쪽에 0V 걸었으니 얘는 일단은 딱 집어놓고요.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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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여기는 결국 0.7V만큼 올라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더 이상 같은 0V, 0V인 지점이 아니라 0.7만큼 내려온 이곳이 될 것이고, 그 valence band도 0.7만큼 내려가서 여기가 될 거고, 중간중간에 전압 강하는 균일하게 배분이 되니까 결국 conduction band는 이렇게, valence band는 이렇게 그림이 바뀔 겁니다. 즉 밴드가 휘었죠. 기울기가 생겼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conduction band edge의 변화가 위치에 따라서 생기는 것이고, 그걸 이름하여 밴드가 bending됐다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래서 뒤에 여기 그림으로 한 번 더 그려뒀습니다. 이게 그림을 그리면서 제가 부호를 바꾼 것 같아요. 이게 N형 실리콘인데 이쪽을 플러스로 잡아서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0.7V 이렇게 가해야 됩니다. 그럼 이쪽이 이제 전압이 높아지는 쪽이죠. V high가 될 거고 저기 V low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쪽을 0V라 잡고 여기를 딱 콕 집어주고요. 그 다음 이쪽 끝편에 conduction band edge EC는 여기 있는 좌측에 있는 0V보다는 0.7 볼트라고 쓰면 안 돼요. 여기는 이제 electron volt라 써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단위 에너지 밴 다이어그램의 모든 단위는 electron volt입니다. 즉 에너지입니다. 그 1 electron volt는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줄이거든요. 에너지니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뭐 valence band도 0.7만큼 밴드가 휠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쪽은 양의 전압을 가했고요. 보통 물질의 경계는 이렇게 수직선으로 표현하거든요. 여기 그림에는 없지만 제가 미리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쪽 편에 메탈 금속, 이쪽도 메탈 금속을 달아서 플러스 마이너스 전압을 줬고요. 그렇다면 전기장은 이제 이쪽 방향으로 형성이 될 겁니다.
보통 conduction band 올라가는 오르막 방향으로 전기장을 그린다. 이렇게 이해하면 훨씬 더 앞으로 직관적으로 빠르게 벤 다이어그램 해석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conduction band에 자유전자 있을 거 아니에요? 전기장 생겼으니까 F는 마이너스 QE 힘 받을 겁니다. 전기장에 마이너스 반대 방향으로 힘 받아서 가속 운동합니다. 가속 운동하다가 이쯤에서 실리콘 공유결합 뭐 이런 phonon하고 덜덜덜 떨리고 있는 원자, vibrating한 atom과 부딪히면 실컷 가속해서 속도 얻었는데 부딪히면 속도 0 되니까 운동에너지 0 되죠. 운동에너지 어떻게 정의한다 했죠? 네, 여기서부터 conduction band까지의 에너지 차이인데 그게 0이 된다고 했으니 네, 전자는 이렇게 내려와서 이쪽에 존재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여전히 전기장은 형성되어 있습니다. DC 전압을 가했잖아요. AC 전압이 아니라. 그러면 또 가속 운동을 할 겁니다. 가다가 또 충돌이 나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운동 에너지를 다 잃어서 밑으로 내려올 겁니다. 그리고 여전히 전기장이 있으니 또 가속 운동을 할 거고 충돌이 나면 떨어질 거고 또 가속 운동하고 떨어지고 이런 형태로 해서 결국 메탈까지 도달하게 됩니다. 전자 이동 방향의 반대 방향이 이제 current가 흐르는 거죠. 전자가 만들어내는 current component가 명확히 보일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그냥 쉽게 전압을 가하면 저항에 전류가 흐릅니다. V는 IR 옴의 법칙입니다. 라고 배웠다면 이제는 조금 더 정확하게 저항을 N타입 실리콘 소재라고 하고 그 소재 내에 자유전자가 하나 있다라고 할 때 전자가 어떤 에너지 변화를 경험하면서 이동하는지, 이 얘기는 이렇게 제가 visualization, 그림으로 표현을 시각화 작업을 했다라는 뜻은 어떻게 자유전자가 에너지를 잃어가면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해 가는지 명확하게, 심지어 scattering 이 몇 회 일어났죠? 제가 그림 그린 거는 한 번, 두 번, 세 번, 뭐 네 번 정도 일어나면서 빠져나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물론 그거보다 훨씬 많이 일어나겠지만 이렇게 표시를 했고요. 그 다음 이게 N형 반도체니까 전자가 뭐 N타입 donor 양에 의해서 네, 자유전자 무지하게 많을 겁니다. 그래서 보다 더 많은 전자들이 이런 식으로 뭐 운동을 해가면서 뭐 계속 이동해 갈 겁니다. 근데 N형 실리콘 소재면 hole도 있잖아요. 여기 있던 hole은 전기장이 이쪽 방향이니까요. 같이 이렇게 이동해서 충돌 나면 떨어질 거고 또 갑니다. 이때 운동에너지는 valence band edge에서부터 얼마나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느냐라고 정의했었고요. 뭐 이런 형태로 가속 운동을 하면서 빠져나갈 겁니다. 다만 hole은 소수 캐리어라서 뭐 굉장히 하나만 그린 거고요. 전자는 훨씬 더 그 양이 많아서 여러 개가 이렇게 콩콩콩콩콩콩 계단 돌 굴러 내려가듯이 갈 겁니다. 자, 그래서 전자가 만들어낸 전류 흐름과 이런 hole이 이런 hole이 만들어내는 current 성분 이 둘을 합쳐서, 그렇죠? I hole과 IE가 합쳐서 total current가 만들어질 겁니다. 자, 그래서 캐리어가 드리프트 현상, 드리프트는 다시 강조합니다. 반드시 전기장이 있어야 됩니다. 전기장이 있는 환경 하에서, 달리 얘기하면 전압차가 존재할 때 전하를 띠고 있는 입자들, 예컨대 자유전자와 hole이 될 겁니다. 가속 운동을 하면서 힘을 받으니까 가속 운동을 할 것이고 가속 운동하면서 운동 에너지를 가지게 될 테고 그 사이에 충돌, scattering, phonon scattering, impurity scattering, carrier carrier scattering에 의해서 네, 충돌을 해가면서 에너지를 잃었다 얻었다 잃었다 얻었다 하면서 최종적으로 목적지에 도달하게 됩니다. 자, 이런 운동, 드리프트 운동이 어떻게 되는지 에너지 밴 다이어그램이라고 하는 tool을 쓰면 얼마만큼의 에너지 변화를 경험하면서 몇 개의 전자가 어떻게 이동하는지 visualization을 명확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앞으로 반도체 소자와 관련되어 있는 여러 문헌들과 교과서나 학술 논문이나 뭐 세상 밖으로 나가서 이제 저기 회사 생활을 하고 전문 기업들에서 전문가로서 활동을 할 때 전자가 어떻게 이동하고 hole이 어떻게 이동하고 어떤 소자의 전류 전압 관계를 풀어나가고 이해하고 그 이론을 상대방에게 이해시키기 위해서 뭔가 이론을 개발하고 뭐 등등의 업무들을 할 때 결국은 이런 에너지 밴 다이어그램이 가장 중요한 도구가 될 겁니다. 또 거꾸로 얘기하면 다른 곳에서 만들어진 문서들을 보고 어떤 트랜지스터나 다이오드나 이런 비선형 소자들이 어떻게 working하고 있는지 동작하는지 이해할 때 이런 밴드 다이어그램의 도움은 정말 정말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본 수업에서 배우고 있는 이 에너지 밴 다이어그램 그리고 밴 다이어그램 양단의 전압차가 주어졌을 때 어떻게 전자와 hole들이 이동하는지 그 내용들을 잘 이해하고 습득하기를 다시 한 번 더 부탁합니다. 자, 뒤따르는 summary는 스스로 한번 쭉 읽어보면서 내용 정리를 한번 하면서 자기 스스로 복습 시간을 꼭 가지기를 바랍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저기 diffusion에 대한 얘기로 계속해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듣느라 수고 많았습니다.